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관세 폭탄을 터뜨렸습니다. 미국 밖에서 만든 반도체엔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 삼성전자, TSMC, SK하이닉스, 글로벌 반도체 산업 전체가 트럼프 리스크 시즌 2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1. 트럼프의 관세 선언. 현지 시간 8월 6일 트럼프 대통령은 공식 성명을 통해 반도체는 이제 미국 안에서 생산돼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해외에서 만든 반도체에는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 단 미국 내 생산 제품은 관세 면제라는 조건을 명확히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수사가 아닌 대통령의 권한으로 관세 정책을 직접 시행하겠다는 경고입니다. 2. 글로벌 기업들 비상. 가장 먼저 반응한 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입니다. TSMC, 삼성전자, 인텔은 물론 유럽 반도체 기업들까지 트럼프 행정부의 제조 유턴 압박에 대응 전략 마련에 돌입했습니다. 이미 미국에 공장을 짓고 있는 기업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만 생산기지 이전이 어려운 중소형 반도체 기업들은 치명타를 입을 수 있습니다. 3. 본격화된 공급망 재편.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과 함께 미국은 본격적인 공급망 재편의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미국 우선주의는 더 이상 구호가 아니라 정책의 기준이 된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 시절에도 반도체법을 통해 미국 내 투자를 유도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관세라는 실질적 압박 수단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 결과 글로벌 반도체 산업은 미국 내 생산 비중을 확대하지 않으면 시장 접근조차 어려운 시대에 직면하게 됐습니다. 4. 한국 기업 선택의 기로. 그렇다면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삼성전자는 이미 미국 텍사스에 제2공장을 짓고 있고 SK하이닉스 역시 미국 내 패키징 공장을 계획 중이지만 지금의 속도로는 트럼프 행정부의 요구에 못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100% 관세가 현실이 된 지금 생산기지 분산과 미국 투자 확대는 선택이 아닌 생존의 조건이 되었습니다. 정부 차원의 대응 전략, 기업의 투자 계획 재조정이 시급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과 함께 세계는 다시 미국 중심의 반도체 전쟁에 돌입했습니다. 당장 눈앞의 관세보다 무서운 건 글로벌 산업의 질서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